우리가 한번 이 종목들을 사면 영원히 십 년, 이십 년 내내 이 종목만 투자할 건 아니잖아요. 어? 지금까지 사 모은 건 사 모은 거고 지금부터는 요걸 더 사 모아봐야지, 아, 나 생각 좀 바꿔봐야지 등등 할 수가 있잖아요. 이 포트폴리오가 영원하지 않으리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방송으로 해드릴 만한 고민 상담이 있으면 혹은 사연이 있으면 조금 알려주십사 했는데 어, 많은 분들이 메일을 주셔서 답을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천 대표님. 저는 서른두 살인 직장인라 합니다. 저는 예적금만 하다가 올해 문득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마침 위기면서 기회인 타이밍이 왔다 생각하여 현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저는 지금 시장을 기회로 보고 현금을 최대한 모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동자금, 은행 계좌에 약 육천만 원이 있으시고요. 아, 이런 거 보면 기분이 좋죠. 서른두 살이신데 아, 은행 계좌에 벌써 육천을 모으셨어요. 올해 월 이백씩 저축으로 투자 예정입니다. 연간 한 이천사백 정도. 연금저축보험이죠. 연금저축보험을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해서 천오백 정도를 넣을 생각이신 것 같고요. 불릴레오 앱에서 위기를 기회로 천 투자 중이세요. 다른 돈도 많으신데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하셨고 잘 하신 거죠. 어, 위기를 기회로 올해 수익률이 어쨌든 얘는 플러스예요. 훌륭한 거죠. 현금처럼 방어만 했어도 사실 괜찮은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육천만 원에 손실 하나도 없이 가져간 것도 훌륭하고, 요 천 이하 크지 않으니까 주식은 은행권, 은행 주식이겠죠. 칠백 정도 투자하고 계시고 이십 퍼센트 정도 손실 중, 그러니까 한 백사십만 원 정도 손실 중, 배당금 목적으로 장기간 둘 예정이라고 하시고요. 연 일 퍼센트 후반으로 일억 정도 대출 가능. 캬, 이거 좋습니다. 일억 정도를 급전으로 비상금을 포함해서 투자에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데 금리가 굉장히 낮아요. 그죠? 어, 좋은 상황이네요. 가진 유동자금을 전부 투자 예정으로 불가피한 자금 회수 방지 대비. 아, 맞아요. 이런 게 유동성이죠. 급하게 뭐 주위에 부모님이 됐거나 뭐 사건 사고가 됐거나 급전이 필요할 때 유동성을 담보해주는 이런 현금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나머지 자금 약 칠, 팔천으로 이 육천 플러스 알파겠죠. 대표님이 타이밍에 맞춰 주식 이십, 삼십 퍼센트 들어가고 불리오나 불릴레오에 칠, 팔십 퍼센트 배분하여 들어가려 합니다. 주식은 아직 아는 게 너무 없어 투자에 들어갈 기간 동안 네 곳, 코스피 지수, 정유주, 삼전, 현대차에 공부해서 배분하여 들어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여기서 여쭤보고 싶은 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제가 생각한 투자 계획이 너무 무리한 건지 궁금합니다. 어, 무리하다는 거는 그러니까 액수가 너무 많이 들어갔냐고요? 어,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굉장히 보수적이고 되게 유리한 상황 같아요. 올해 어쨌든 이천사백이 더 투입될 예정인데 플러스 육천이 있고 여기 또 천오백이 있어요. 칠천오백 플러스 이천사백, 일억 정도가 투입될 예정인데 손실로 친다면 여기 천이랑 여기 백사십 손실 보는 거, 여기서 글쎄요 오십에서 한 팔십 정도 수익 보는 거 합치면은 글쎄요 마이너스 한 뭐 칠, 팔십 정도 아닐까요? Max 일억 정도 추가의 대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자산이 한 이억이 넘는 상황인데 손실은 일 퍼센트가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이억 대비한다면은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상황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리하지 않다. 제가 주식에 이렇게 단순히 배분하여 들어가는 게 맞는지 궁금합니다. 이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들어가려고 한 곳이 코스피 지수 정유주 삼전 현대차 네 개인데 제가 봤을 때는 범주가 너무 작긴 하다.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 안에 정유주 삼전 현대차 비중이 거의 이래저래 합치면 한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사실 코스피 대형주에 그냥 대부분의 자산이 들어간 것과 다름없거든요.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아는 게 좀 없다 생각하시면 조금 더 넓은 영역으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자산군 전체가 신흥국 자산, 중국이나 뭐 인도 같은 데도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한번 자산 배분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고민해 보실 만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여유 있게 들어간다라면 근데 보니까 약간 단타를 하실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캐시 플로우가 좋다 보니까 현금 흐름이 이천사백씩 투자를 넣을 생각이다 보니까 조금 더 장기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가장 확실한 진실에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앞으로 오 년, 십 년간 투자를 해야 되는데 가장 확실한 진실이 정유주가 오른다, 삼전이 오른다, 현대차가 오른다는 아닐 수 있잖아요. 인도가 많이 성장할 것 같다, 동남아가 클 수 있다 등등 그냥 자기가 아는 모든 거대 아이디어를 다 list up을 해서 그 중에 가장 상위권이 무엇일까, 굉장히 넓은 영역에서 그렇게 접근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주식 외에도 불리오나 불릴레오 등에 배분해서 들어갈 예정이니까 자산 배분은 전체적으로 잘 되어 계실 것 같아요. 그때 투자를 하시더라도 불리오, 불릴레오에 들어갈 건데 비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고 싶습니다. 자산 배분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쓰는 게 맞는 전략인 것 같아요. 불릴레오에서는 나머지 자금으로 들어가게 되면 두세 가지 포트폴리오로 분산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현재는 경제 위기를 기회로 가지고 계시니까 기술주, all weather를 생각 중이다. 훌륭하죠, 셋 다. 몇 종류로 분산하는 게 좋을지와 그 경우 가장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추천 포트폴리오 및 비율은 어떠하면 적정할지 알고 싶습니다. 지금은 투자 전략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투자 전략이 있을 때 한 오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 들어가셔라. 근데 어떤 투자 전략은 되게 극단적인 확률에 투자하는 전략들도 있을 거예요. 어떤 전략은 확률은 높은데 수익률이 높지 않은 전략도 있을 거고요. 이 전략을 저희가 낼 때 모든 전략을 다 가입하시라는 전제로 내고 있지 않아서, 그러나 한 전략당 계속 자금이 들어올 때마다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씩 분산해서 들어가면 적당할 것 같아요. 특별히 굉장히 높은 확신도가 있지 않다라면. 불리오, 불릴레오에 들어갈 건데 구체적인 비중, 그러니까 불리오와 불릴레오의 비중, 제가 봤을 때는 귀찮은 자금, 그러니까 장기 자금은 불리오에 들어가는 게 맞고요. 불릴레오에는 조금 단기적으로 어떤 view가 보일 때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분이요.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천영록 대표님을 알게 된 서른 살 청년입니다. 유튜브를 보며 처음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미국 배당주와 한국 우량주 중에 어느 게 더 나은지, 그리고 개인연금저축과 개인퇴직연금 아이알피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질문이시고요. 현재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금액은 삼천만 원이며 추가로 매달 주식에 투자할 금액은 삼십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연간 삼백육십만 원. 첫 번째 질문은 자본주의가 계속되는 한 기업이 끊임없이 성장을 원할 때 주가가 우상향할 것을 전제로 한다면 일 번 미국 배당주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다달이 배당을 받는 것, 이 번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국내 우량 기업에 투자하여 미래에 더 높은 가치로 보답받는 것. 선택지 중 어느 것이 더 나을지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둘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뽑아놓은 미국 배당주는 인텔, 에이엠디, 퀄컴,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에이티앤티, 버라이즌, 컴캐스트 등의 아이티 기업들입니다. 반면에 제가 생각하는 한국 우량주는 삼성전자입니다. 그 외 앞으로 성장할 만한 기업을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 삼성전자 외에 다른 기업을 추가한다면 네이버와 카카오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집중해서 투자해야 한다면 어느 방향이 더 좋을지 대표님께 여쭤봅니다. 혹은 한국과 미국에 모두 투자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일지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여기까지 일단 답해드릴게요. 이분은 공부를 좀 하신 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죠? 어쨌든 기업에 투자해야 되는 핵심적인 이유, 기업이 끊임없이 성장을 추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양의 성장을 기업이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정확히 알고 계시고요. 투자, 내 돈을 놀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최근 알게 되신 서른 살 청년이에요. 그죠? 어느 정도 이제 투자를 해야 될 곳이 좁혀졌고 아이티 중심의 세상 트렌드에 노출되어야 한다라는 게 투자의 핵심 컨셉이고, 여기는 좋은 선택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생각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주식을 산다고 해서 일, 이 년 후에 rebalancing, 그러니까 더 좋은 종목이 없을까를 전혀 고민 안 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 기간이 어찌됐건 투입할 때 투입하더라도 주기적으로 뭐 삼 개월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삼 일에 한 번씩 고민도 하시고요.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생각한다면 장기적으로 캐시 플로우가 현금 흐름이 계속 투입할 투하 자본의 흐름이 있을 거라면 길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육 개월, 일 년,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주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하게 될 것 같아요. 그때는 신규로 들어온 현금으로 더 좋아 보이는 종목이나 혹은 뭐 전략 등을 매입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에 들고 있던 걸 좀 정리하고 새로운 종목으로 올라탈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한번 이 종목들을 사면 영원히 십 년, 이십 년 내내 이 종목만 투자할 건 아니잖아요. 공부를 하다 보니 더 좋은 의견이 들려서 어? 지금까지 사 모은 건 사 모은 거고 지금부터는 요걸 더 사 모아봐야지, 혹은 갑자기 돈이 확 많이 벌려서 아니면 너무 느리게 움직여서 아, 나 생각 좀 바꿔봐야지 등등 할 수가 있잖아요. 이 포트폴리오가 영원하지 않으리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막 경거망동해서 포트폴리오 맨날 바꾸자는 게 아니라 지금 종목을 정했다고 영원히 간직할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공부하면서 종목 수를 늘려나가거나 바꿀 거기 때문에 너무 부담감을 갖지 마시고 가져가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굳이 한국 주식이냐 미국 주식이냐 둘 중에 하나만 택할 필요는 없다. 한쪽이 너무 좋아 보이면 하셔도 되는데 둘 다 괜찮아 보인다 그러면은 오십 대 오십, 칠십 대 삼십 정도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국 종목들은 길어도 한 분기별로 배당이 이루어지고 짧으면 한 달에 한 번씩 배당이 이루어지잖아요. 그 현금 흐름이 또 도는 느낌도 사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경험하시기 위해서라도 미국 주식 어느 정도 들고 가시면 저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이버와 카카오가 들어가 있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개인연금저축과 퇴직연금을 어떻게 관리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두 가지 모두 계좌는 열어둔 상태이고 연에 칠백만 원씩 투자할 계획입니다. 연에 칠백만 원을 투자한다는 얘기인가요? 두 개 합산해서, 아니면 여기도 칠백, 저기도 칠백을 넣겠다는 얘기인가요? 두 개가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둘 다 칠백씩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칠백만 넣을 거면은 연금저축에 뭐 사백, 퇴직연금 아이알피가 되겠죠? 삼백 이렇게 추가 납입하시면 되고, 그래서 통합 칠백만 원까지 하면 소득공제가 되잖아요. 그러면 뭐 오천오백만 원 이하의 분들에게는 칠백만 원에 대해서 소득공제가 들어가니까 하실 필요가 있는데, 만약에 칠백씩 천사백만 원을 넣고 싶다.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연금저축 사백 넣고 퇴직연금 삼백 넣고 또 칠백이 남잖아요. 칠백 어디 넣어야 되냐? 연금저축에 넣으시면 됩니다. 과세 이연이 돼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질문이 이 연금저축은 연금저축 펀드를 얘기하시는 거냐? 사실 연금저축 펀드나 연금저축 보험이나 둘 다 연금저축인데 저는 연금저축 펀드 무조건 권해드립니다. 예컨대 물론 연금저축 펀드니까 펀드니까 손실이 날 수 있죠. 근데 경우의 수 중에 연금저축 펀드에서 엠엠에프를 넣으면 그냥 연금저축 보험보다 조금 나아요. 손실 볼 가능성 없고 그냥 최저금리를 받으면서 그냥 쓰는 거죠. 근데 뭐 어떤 필수 의무 납입 금액이나 이런 한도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수익률이 낮을 연금저축 펀드마저도 가장 upside가 막혀있다고 표현하겠죠. 그냥 가장 upside, 그러니까 추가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없는 연금저축 펀드에서의 엠엠에프마저도 연금저축 보험보다 조금 낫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요. 음, 다만 문제가 되는 점은 저 두 계좌에 입금하는 돈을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 아, 모르겠다는 점입니다. 둘 중 한 계좌는 티디에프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그럼 티디에프가 뭔지 아시죠? 티디에프 저번 방송에도 말씀드렸는데 Target Date Fund예요. 처음에 공격적 투자, 마지막에 보수적 투자를 이렇게 매끈하게 이어가는 투자를, 펀드를 티디에프 투자라고 해서 많이 팔렸어요. 근데 이것 역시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너무 단순해요. 안에 들어있는 로직이 너무 순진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별 두 개, 세 개 정도밖에 못 줄 것 같아요. 별 네 개는 절대 줄 수 없는 것이 티디에프다. 티디에프를 하느니 그냥 단순 자산 배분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나머지 한 계좌는 어디에 투자한 것이 좋을지에 대해 자문을 구합니다. 처음에는 서로 다른 회사에서 운용한 티디에프 투자를 고민했었지만, 아, 그럴 필요 없어요. 티디에프는 거의 다 똑같아요. 이보다 더욱 좋은 방법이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메일로 여쭤봅니다. 물론 저희 입장에서는 동적 자산 배분이 훨씬 좋다고 생각하니까 불리오 이엠피 펀드를 추천드리겠죠. 키움증권에서 검색하시면 연금저축 펀드로 있거든요. 미국 투자하는 게 제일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냥 전체적으로 굉장히 일반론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의 특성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연금저축 계좌와 아이알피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 소득공제가 되지만 그걸 떠나서 과세 이연 혹은 그 시기에 비과세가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서 우리나라는 국내 주식에 투자하면 어차피 세금을 안 내거든요, 거의. 그래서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포트폴리오는 굳이 저런 비과세 계좌를 활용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주식이 천만 원 있고 채권이 천만 원 있으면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배당이나 이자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데, 특히 연소득이 많거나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걸리시는 분들은 이자소득이나 배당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많이 떼잖아요. 걔네들을 이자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자산들을 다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개인연금저축이나 개인퇴직연금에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채권이 될 수 있고 뭐 리츠도 될 수 있겠고, 가장 대표적으로 하이 일드가 될 수 있겠죠. High yield. High yield는 많을 때는 연 팔, 구 퍼센트씩 이자가 나오는데 금융소득 종합과세 걸리신 분들은 하이 일드에서 팔 퍼센트 벌어서 사십 퍼센트 세금을 뗀다. 그럼 너무 많잖아요. 삼, 사 퍼센트를 세금을 떼버리는 거니까. 근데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하이 일드 같은 게 들어가거나 혹은 이제 하이 일드가 아니더라도 고수익 채권이 아니더라도 이제 국채 같은 게 들어가야 좋을 때가 참 많아요. 혹은 하다못해 이자 수익이라도 예금 수익이라도 그런 애들을 연금저축에 넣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즉 세금, 세율이 높을 수 있는 상품들 개인연금저축에 넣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티디에프에 만약에 자연스럽게 국내 주식이 들어가 있다면 얘네들은 연금저축 계좌에 넣을 필요가 없어요. 국내 주식을 차라리 빼내고 국내 주식은 다른 계좌에서 일반 계좌에서 하시고 그 나머지 것들, 나머지 채권들을 개인연금저축과 개인퇴직연금에 넣으시면 더 낫겠죠. 퇴직연금 계좌를 그 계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전체적인 그림을 내 전체 자산군에서 어떤 역할을, 어떤 쿠션 역할을 해줄까를 생각할 수 있으면은 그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쉽진 않죠? 어, 내 여러 개 계좌의 상호작용을 생각한다는 게 쉽진 않아요. 답이 좀 됐나요? 연금에 대해서 되게 헷갈리게 만들어둔 게 연금저축이라고 부르고 연금저축 보험, 연금저축 펀드 이렇게만 해도 헷갈리는데 연금저축이란 키워드를 먹기 위해서 은근슬쩍 변액연금저축이라는 것을 만들어놔서 변액연금저축은 연금저축 계좌가 전혀 아니에요. 변액이에요, 변액. 이름을 바꿔둔 거죠.
이런 식이에요. 연금저축 주식형 계좌를 만들면 마치 연금저축인 척하고 있지만 사실 연금저축이 전혀 아니거든요. 그냥 주식계좌 이름이 연금저축이라는 이름이 달린 거죠. 그래서 연금저축 말씀을 드릴 때마다 아, 나도 변액연금저축이 있는데 변액연금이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이관이 되냐 질문하신 분 계신데 그건 이관이 안 돼요. 변액은 변액입니다.